넌 못 지나간다.
예, 이 사건 멀쩡한 내 차 담배빵으로 1학년 만들어버렸던 사건이며 2달 만에 경찰이 직접 잡았다고 합니다. 와, 이 차주가 직접 잡은 거는 몇 번 봤지만은 김 수사관님 여지 없어버리네. 경찰이 직접 잡는 거는 저도의 유튜브 5년차에 한 3번째 보는 것 같으며, 물론 잡는다고 해도 벌금 한 20만원 정도 예상이 되며 민사는 별도이지만은 받아낼 돈이 있을지는 에라이. 항상 진입하는 차량 주시하시며 통과는 기본이며 아직 한 발 더 남았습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경숙경보!
이야, 아이, 저 개띠발놈이가, 이씨. 아이, 눈깔이 돌아버리겠네. 아이, 최소한 보고 빠져나가던지, 개새야. 아, 내리자마자 내가 빠져나가야 하는데 왜 내 앞을 막냐. 아주 그냥 불난 교회 앞에서 목탁 쳐버리네. 달토끼 절구 뺏어가 대가리 빻아벌라 그냥. 씨. 아유, 끝까지 6대4 주장을 해서 대인 렌트 빼고 100대0 하자라고 했더니 바로 오케이 하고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지겹게도 반복을 합니다. 진입하는 차 확인, 1차로에서 나가는 차 사이드 확인. 진짜 이 전쟁터가 맞지 않을까. 그냥 먹어라 이씨. 늦은 밤 집으로 가는 길 달려가고 있습니다.
경숙경보!
뭐야 이거. 이야, 이 저 미친 새끼. 씨. 아, 이게 사고인지 나 담그러 온 건지. 이 호중이 마냥 운전자 바꿔치기 한 게 아니라 술 취한 남편 대신 운전한 아주머니의 초보 운전이었다고 하며 좋게 끝내려고 했지만은 8대2 주장에 대인을 받아갔다고 합니다.
아주 병신.
아이, 다 해주세요. 예, 뚝배기에 부항을 뜨던지 CT로 앨범 하나 만들던지 다 해주고 소송 가면은 어차피 100대 0이라 다 토해내게 만드는 게 또 다른 참교육이며, 아이, 어느 정도 급이 되는 걸로 비벼야지 사람 새끼들인가 이씨. 아이, 그냥 먹어라 이 개새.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나다 이씨.
아, 여지 없죠. 예, 팔계통 럭비공. 예, 쟤들은 예수랑 부처의 엄마까지 달라붙어도 빠꾸 없기 때문에 끝까지 주시하시며 방어 운전은 기본이지 않을까. 에라이씨. 우회전하려는데 빗감견 차가 있습니다. 야,
영초!
브레이크.
마이!
야. 아, 이 소리는 없지만 차주님은 클락션은 눌렀다고 합니다. 일단 저 차주는 면허 받나, 블박 차주님은 브레이크 못 밟는 게 몸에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병원에 가 보셔야 하지 않을까. 아이, 클락션은 브레이크랑 같이 밟아야 할 거 아닙니까? 아유, 이 개인적인 생각은 어쨌든 정차 후에 진입 차량이 더 잘못했다라고 생각, 블박차 피해자가 맞을 것 같지만 무사고 합시다. 이 뭔가 이상하면은 주시하며 방어 운전 같이 먹어라. 이씨.
아, 염병할 거. 이 추억 여지 없으며 블박 영상이 좁아 속도감이 있어 보이지만은 20km 미만이었다고 합니다.
경속경보!
야, 오지마 이 급식. 아이씨.
내 일할 줄 알았다.
아, 이런 사고 많아요. 사고 직후에 잼민이는 그냥 가려고 하길래 잡아서 엄마 소환 상황 설명 및 영상 보여줬지만은 엄마가 바로 경찰에 신고 및 대인 받아갔다고. <laughs> 이 경찰 조사 결과 자동차 무혐의 처리, 자전거 100%로 마무리, 최종 견적이 400만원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아이, 그렇죠. 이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자식 잘못 키운 부모 책임이며 만약 슈퍼카 이렇게 다이빙을 했다 피똥 싸버리며 더 나아가 내 자식이 턱받이하고 밥 먹을 수도 있습니다. 소중하다면 부모가 먼저 빠따 들고 교육을 합시다. 에라이. 이 신호가 바뀌었지만 이 씨 구데기 꼬리물기들 잘라벌라 그냥 씨.
넌 못 지나간다.
아이 봐봐 이봐 거봐. 아이 저 공구리 두 개 직진차로가 고이게 되며 도로가 썩는 거 아닙니까 이 개새야. 도로는 잘 흘러야 되는 시냇물이며 니들 때문에 몇 명이 쌍욕이 나와야 합니까? 그깟 신호 너희 집 나간 정신머리보다 먼저 돌아오니까 기다립시다. 뒤에 QM만 보여서 7만 같이 먹어라 씨. 정체 구간 2차로를 야. 아, 이 컨텐츠 제조기 내 사랑 모닝아. 아이, 거시기 보고 있었나. 이 상황에서 사고가 나는 게 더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 가벼운 사고였으며 당연히 모닝 100%로 마무리했을 것 같으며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사고의 경우 사진만 빠르게 찍고 길 끝으로의 차 이동을 해주셨으면 이 운전 중에 딴짓거리 좀 하지 맙시다. 에라이씨. 아이 뭡니까 저 포터르기니 날개 달한데 그날이냐 이 시방새야. 처음에는 뒤로 실었겠지만은 차가 움직이면서 돌아간 것 같지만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쳤다며 이 개. 바로 신고했지만은 관리 대상으로. 이 현장 일 한다면은 저거 안 움직이게 고정할 수 있는데 내용량 고정 못하고 탈출했나. 이 작은 적재물 하나라도 대참사로 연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발 경각심을. 아, 이거나 먹어라. 작년에 있었던 지인 사고 영상이라고 하며 왕복 2차로를 뭐야 저거.
경속경보!
이야 이씨.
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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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달려.
와, 영상이 여기서 끊겼지만은 파면은 뭐 거의 애들 놀이터에서 땅 파는 수준의 공포네. 이 무릎 내광근 복원수술 등 4주 진단을 받았을 정도의 부상을 입었으며 저희 미친 연어는 음주는 아니었으며 80대 할머니였다고. 아이, 70대도 불안한데 80대는 법으로 운전 못하게 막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이, 국회의원이 이런 사고 당해봐야 질질 짜면서 만들 건지. 저 할머니는 벌금 내고 끝이지만은 차주님은 후유증이 오래 갈 것 같으며 오늘도 다짐을 합니다. 저도 이 운전이 안 될 것 같으면 셀프로 면허증 갈아버리겠다고. 그냥 먹어라 이 개새.
좌회전 신호가 이제 바뀌. 아이씨, 새끼가 쳐 돌한다 이씨. 저도 이 비슷한 상황이 있었고 딱 이렇게 옆에서 와이프가 말렸는데 진짜 저 씨 구데기보다 마누라를 그냥 집어 던져버리고 싶었던 추억이 있지만은 저거 밀어버려도 무죄 주면 안 되는 건지. 아이, 너 진짜 그러다가 기저귀 차고 누워서 똥오줌 가릴 수 있으며 서서히 오줌이라도 싸보고 싶다면은 적당히 옌병 떱시다. 3만 세 방이다. 방 신호에 속도 줄이며 야야, 이 갸스끼가 이씨. 넌 또 뭐야 이 족방매야. 아이 좀 참아라 이 씨부랄 구데기들아. 그 와중에 저 어르신 신사네. 이 정도면 다이빙해도 무죄 아닙니까?
그것도 멋있다.
궁금해서 숟가락 들어버린다는 자연산 빨간밭. 이래서의 보행 중이더라도 저분처럼 사주 경계는 여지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묻고 더블로.
이것도 여지 없쥬. 총 14만 가치.
노는 게 제일 좋아.
나다 이씨.
친구들 모여라.
아이 최 대표님 전화 오겠네. 뽀로로 제 10의 멤버로 스카우트하고 싶다고. 장난질은 네 컴퓨터 앞에서나 하시고 자연사하고 싶다면 평범하게 운전을 합시다. 이 개구장이 치료해주고 싶어. 9만 에라이씨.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